출애굽기 2장 23절부터 25절 제가 읽겠습니다. 열흘 후에 애굽 왕은 죽었고 이스라엘 자손은 고역으로 인하여 탄식하며 부르짖으니 그 고역으로 인하여 부르짖는 소리가 하나님께 상달한지라. 하나님이 그 고통소리를 들으시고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세운 그 언약을 기억하사 이스라엘 자손을 권면하셨더라. 아멘. 오늘 제목이 기도의 스파크입니다. 시작! 기도의 스파크. 네, 기도의 스파크. 스파크가 일어난다 그 말입니다. 기도하면서 스파크가 일어난다 그 말입니다. 이번 주간이 설이 들어있네요. 설. 네, 저는 이번 주간에 어느새 벌써 설이 됐습니다. 어릴 때는 몇 달 전부터 막 설을 기다리고 설 준비하느라고 정신없고 막 떠걸어 다니고 막 그랬던 기억이 있고, 설날만 되면 온 마을이 들썩들썩하고 그랬는데 그 설이 다가오는데도 지금은 아무런 생각이 없습니다. 설날은 가정의 날입니다. 그래서 저희는 설날 저녁에 목장 모임을 설날 저녁에 하기로 했습니다. 복음을 위하여. 그럼 저희는 설날 저녁에 같이 목장 예배를 설날 저녁입니다. 설날 저녁. 아멘 좀 해주시고 그러면 좋은데. 하나님 저는 기뻐하신다고 믿습니다. 저희가 이제 구약 성경을 제가 한 권씩 2006년부터 아마 설교를 했던 것 같습니다. 제가 맨 처음 목회를 시작하면서 주로 복음서만을 거의 설교해야 되겠다고 생각하고 노화도에서부터 제가 복음서를 설교했고, 그 다음에 이제 서울에 올라와서도 제가 계속 우리 교회 와서도 복음서를 가지고 계속 설교를 하다가, 그 다음에 너무 또 복음서만 하는 것 같아가지고 이제 서신서도 하고, 그러다 또 너무 서신서만 또 신약성경만 하는 것 같아가지고 구약을 한 권씩 한 번씩 돌아가면서 하자 하고 한 것이 지난번에 말라기까지 끝나고 다시 이제 구약성경을 또 한 권씩 한 권씩 한 번씩 한 번씩 해서 차례가 있어요. 저는 6, 7주 만에 돌아와요. 이렇게. 그래서 거기에 사이클을 집어넣고 이제 설교를 하게 되면 한 6년 후에 한 번 다시 구약성경 전체를 돌아가면서 설교할 것 같은 생각이 듭니다. 오늘 말씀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지금 이제 아브라함, 이삭, 야곱 이렇게 시작이 돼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형성되어서 약 70여 명이 지금 이집트 땅으로 들어갔습니다. 그리고 거기에서 거주하면서 계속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번성해져 가지고 지금은 몇백만이 되는 큰 민족이 됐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이 이집트의 왕이 생각할 때 이들이 이제는 너무 강해졌다는 것이에요. 강해져가지고 이들이 반란을 일으키고 독립국가를 만들면 이게 복잡하다. 왜냐하면 이 200여만 정도, 200만 정도 되는 숫자인데 이 노동력이라고 하는 것은 엄청난 노동력이에요. 이게 돈에 무지무지한 손해가 나는, 재정적인 손해가 나니까 이 사람들을 부려먹긴 하는데, 노예로 지금 부리고 있는 상황인데 부려먹긴 하는데 독립국가를 만들지 못하도록 그럴 정도로 힘을 빼자. 그래가지고 남자아이를 죽이기 시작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지금 일은 고되죠. 남자 나면 죽여야 되죠. 이건 뭐 얼마나 힘들겠어요. 그래서 아침부터 저녁까지 고된 노동하고 뭐 돈 제대로 받는 것도 아니고 종살이로 이렇게 평생을 사니까 하나님 앞에 이제는 너무 고통스럽고 힘들고 인생 사는 것이 이게 뭐냐 그런 가운데 이제 하늘밖에는 찾아볼 게 없다. 그리고 하늘을 쳐다보고 탄식하면서 부르짖어 기도했습니다. 그랬더니 하나님께서 그 기도 소리를 들으셨다. 중요한 것은 그 기도 소리를 하나님께서 들으셨어요. 자기들만 탄식만 하고 끝낸 게 아니고 그러시고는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이 하신 약속을 이루기 위해서 이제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풀기 시작하셨다는 것이 오늘 말씀입니다. 그 주제는 뭐냐? 기도는 하나님의 임재이다. 시작! 기도는 하나님의 임재이다. 기도 가운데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 그 말씀이에요. 기도는 하나님의 임재이다. 기도는 나 혼자 부르짖는 게 아니고 기도를 할 때 하나님이 그 기도 소리를 들으시고 기도를 생각하시고 기도를 따라 행동하시고, 실제로 기도는 그냥 끝난 게 아니고 기도 속에 하나님이 임재해 계신다. 함께 하신다. 그 말씀이에요. 함께 하신다. 기도가 뭐냐? 하나님을, 그래서 우리 입장에서는 하나님을 만나는 게 기도예요. 우리 쪽에서는 하나님과 만나서 서로 의사소통하는 것이 기도예요. 하나님을 만나서 하나님으로 변해가는 것이 기도예요. 네? 우리 입장에서. 하나님께서는 임하셔서 우리와 함께 하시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 임재하셔야 되는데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 우리의 생각 속에 하나님이 임하시고, 그래서 우리 생각의 천국을 이루시고, 우리 마음 가운데 하나님 임하시고, 우리의 마음의 천국을 이루시고, 하나님 임하시면 그것에 천국이 이루어집니다.
우리 삶 속에 임하셔서 우리의 삶을 천국으로 만드시고 우리의 가치관 속에 임하셔서 사망의 가치관이 아니라 생명의 가치관으로 바꾸셔서 가치관을 생명으로 바꾸시고 그래서 이 기도라는 건 뭐냐?
아멘.
하나님의 임재인데 우리 입장에서는 기도가 응답이 돼야 맛이 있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기도를 잘 이해하고 그러면서 기도를 해야 됩니다. 모든 것들이 원리가 있죠. 원리가. 내 생각대로 되는 게 아니고 원리가 있어요. 자, 여기서 한강을 건너간다 할 때 한강 물인데 걸어가면 되겠지. 그래가지고 죽습니다. 배를 타야 됩니다. 물 위에 뜨는 원리가 있다고요. 그냥 안 떠요. 그냥 왜 뜬다고 뜨는 게 아니에요. 예? 자기가 생각한다고 되는 게 아니라 원리에 적용하듯이 영적인 원리, 기도에도 원리가 있단 말이죠. 그러면서 우리가 기도의 맛을 봐야 됩니다. 기도가 왜 어려우냐? 기도의 맛을 못 봐가지고 여러분이나 저나 그래갖고 힘듭니다. 기도의 진정한 맛, 더 깊은 맛. 약간의 맛이 있고요. 깊은 맛이 있고요. 더 깊은 맛이 있고요. 어마어마한 맛이 있는데 깊은 맛을 보실 수 있으면 좋겠어요.
아멘.
제가 아는 어떤 전사님이 노아드에서 같이 일할 때 그분은 보신탕을 먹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보신탕은 야만인들이나 먹는 거지 우리같이 이렇게 신사들은 보신탕을 먹지 않는다. 자기 나름대로 생각을 가지고 사는 거예요. 그래서 보신탕 먹는 사람 보면 야만이라고 하는 거예요. 근데 제가 잘 먹는 거예요. <laughs> 그런데도 야만이라고 사람이. 아니, 그 할 소리를 아무데나 이렇게 좀 보고 이야기를 해야 될 거 아니에요? 여러분 이제 꼭 여러분도 보고 이야기를 하세요. 보고. 어떤 분은 그래요. 예, 결혼을 하려고 그러는데 다 좋은데 키가 작아서 내가 안 시켰다. 그래서 그냥 키 큰 사람 보고 키 크고 개판 사람 보고 살아서 잘 사세요. 속으로 이렇게 못 돼. 아니 왜 제 앞에서 키 큰 제 앞에서 키 작은 이야기를 왜 꼭 해야 되냐고. 아니 제가 보신탕을 잘 먹는 줄 알면서 보신탕 먹은 사람 야만이라고 그러면 저를 뭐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건지 좀 야만이라고. 그래서 이제 어떻게 하다가 예? 아니 그래도 먹어보라고 권했어요. 야만 야만 그러더니 그래서 그 보신탕을 야만이나 먹는 거라고 전혀 안 먹더니 보신탕을 한번 딱 맛있게 끓여갖고 한번 줬는데요. 먹고 나더니 한 그릇 더 달라고.
맛을 못 봐놓으니까 자기 못 먹는 걸 이걸 정당화하느라고 야만이라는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원래 야만이기 때문에 야만이라는 게 아니고 자기는 안 먹는 것을 자랑스럽게 이야기하려고, 보신탕도 못 먹어 그럴까 봐서 남자가 해도 보신탕도 못 먹어 그 이야기를 바꾸니라고 야만이라고 했는데 자기가 먹고 보니까 자기가 야만입니다. 너무 좋은 거예요. 그 다음에는 그냥 보신탕 하면 어쩔 줄 몰랐어요. 맛을 보면 다릅니다. 기도도 맛을 봐야 됩니다.
아멘.
그래야 우리 인생의 세표 간장이 뜹니다. <laughs> 자, 하나님의 임재가 있는 기도가 됩니다. 하나님의 임재, 하나님의 놀라우신 임재가 있는 기도가 되기 위해서는 우리가 두 가지의 요소가 필요합니다. 하나님의 임재가 있고 하나님의 응답이 있는 기도가 되기 위해서는 자, 첫 번째로 하나님의 계획입니다. 시작! 하나님의 계획입니다. 24절을 보시면 하나님이 그 고통 소리를 들으시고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세운 그 언약을 기억하사. 사람들이 부르짖으니까 고통 소리를 들으셨는데 들으시면서 하나님이 기억하신 게 있었다고요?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하신 약속. 하나님의 약속을 기억하셔 언약을 기억하셨다고요. 그 언약이 뭐냐면 아브라함에게 우리 지난번에 설교할 때 제가 창세기 설교할 때 말씀드렸어요. 아브라함에게 뭐라고 하셔요? 400년 후에 내가 너희들 이 가나안 땅으로 다시금 돌아오게 만들 것이다. 그렇게 약속을 하셨거든요. 400년 후에 주신다고 그랬거든요. 하나님께서 계획 속에 400년 후에 이스라엘 백성들의 가나안 땅을 주실 계획을 지금 세우고 계세요. 하나님이 우리보다 더 큰 계획 속에서 지금 우주를 경영해 가시는데 전 우주를 경영하시면서 지금 우리 지구의 역사를 주관하시고 또 나라를 주관하시고 그 가운데서 지역을 주관하시고 가정을 주관하시고 그 가운데서 우리 개개인을 다루신다고요. 그냥 개인을 초점으로 맞추시지 않아요. 전 우주, 전 역사를 경영하시면서 지금 우리를 인도하고 계시는 것이에요. 이 계획을 알고 기도해야지 자기 나름대로 막 기도한다고 되는 것이 아니다. 예를 들면 뭐 하나님 지금 약속을 기억하셨다고 생각하세요? 어떤 사람이 모르는 사람이 지금 잘 살고 와가지고 여보시오, 네, 방 빼시오. 근데 방 빼지는 게 아니에요. 네? 누가 빼요? 이런 뭐 하겠어요? 이거죠. 완전히. 느닷없이 잘 살고 있는 와갖고 방 빼시오. 그러면 이거라고요. 그런데 어떤 사람이 딱 나타나가지고 이야기를 자, 지금 맺은 계약서를 딱 보여주면서 저한테 집을 팔기로 했고 제가 지금 중도금 치렀고 잔금 지금 치러 왔습니다. 그러니까 집을 빼주셔야죠. 왜 지금 안 그러고 계시는 거? 그러면 그 사람 아차 그럴 거 아니에요. 맞습니까? 계약서.
하나님 앞에서도 하나님의 계약이다, 하나님의 약속이 있다고요. 그래서 하나님의 약속을 붙잡고 기도하고 하나님의 계획을 알고 기도하는 것이 그래서 중요하다. 우리의 기도하면서요, 하나님의 계획, 하나님의 뭐 약속 이런 건 아무 상관없이 저는 그냥 뗐으면 어떡할까? 뗐으면 그냥 막 내 쪽에서 뗐으면 어떡할까요? 초신자, 예수 안 믿는 사람 초신자에게는 하나님이 들어주신 거예요. 왜냐하면 애들이 뗐으면 이제 막 태어난 애가 막 울면 다 들어주잖아요, 엄마가. 에? 그때는. 그런데 지금 30살이 돼가지고도 그냥 뗐으면 다 들어줍니까? <laughs> 보통 문제 아니에요. 에? 거기다가 그냥 밥까지 굶어. 에? 죽겠다 이거지. 안 들어주면 나 죽어볼래요? 막 그러면서. 이거 보통 문제가 아니에요. 그리고 잠깐이 앉아. 예? 요즘은 철학에도 다 사라져갖고 또 문제가 되지만. 아니? 그런다고 되는 게 아니다 이거죠. 지금 하나님의 계획이 무엇인가를 알아야 돼요. 이게 초신자라든지 이렇게 뗐으면 또 하나님께서 사랑이 많으시기 때문에 너무 사랑이 많으십니다. 너무 고생하는 게 안쓰러워서 그냥 던져주셔요. 어쩌다 하나씩. 그러니까 생각이 기도는 여러분의 저희 생각 속에 기도는 그냥 죽게 하면 어쩌다 하나씩 보너스 어쩌다 하나씩 강매 혼나씩 준다고 그러고 여러분 믿고 있잖아요. 그죠? 안 그러세요? <laughs> 훌륭하신 분들이 오늘 기도하면 금방금방 다 들으시다고 믿고 있는 거예요. 저만 그렇게 잘못된 기도예요. 우리의 기도는 늘 하나님이 들으시고 함께 하시죠. 기도는 하나님의 임재이거든요. 함께 하세요. 자, 생각을 해보세요. 만약에 이 백성들이 지금 하나님께서는 지금 이 백성들을 <clears throat> 가나안 땅으로 끌고 갈, 앞으로 인도할 계획이 있어요. 그런데 <clears throat> 그때가 되었고 기도해서 그렇지 100년 전에 금식하고 철야하고 막 기도했어요. 들어주셨을까? 안 들어주셨을까? 안 들어주셔요. 그러니까. 그래놓고 뭐라고 그러냐? 기도해도 필요 없네 그러는 거예요. 하나님의 계획이 아니었어요. 지금은 그때 들어주면 안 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우주 경영 속에서 그거는 들어줄 수가 없는 문제예요. 그런데 막 자기들이 아, 안 되겠다고. 에? 에? 기도하면 응답해 주신다고 했잖냐고. 몇 시간을 안 그러고 막 금식한다. 그러다 죽어버렸다. 그래놓고 죽어도 안 들어주니 막 그러고 죽어버리는 거고. 하나님의 기도를 안 들으신 게 아니죠. 먼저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계획이 있다고 해요. 계획을 보고 기도해야 됩니다. 지금 예수 믿는 많은 사람들이 또 예수 믿지 않는 사람들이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을 보면서 왜 기도해도 안 되니? 그러고 하는 것들이 그거예요. 하나님의 계획이 있다고요. 더 높고 더 알 수 없는 큰 계획 속에서 우리를 인도하고 계신데 하나님의 계획은 전혀 생각 안 하고 자기 욕심대로만 뭐 하면 되는 것으로, 그거는 어릴 때, 예? 한 살 때는 가능해요. 웬만하면 들어줘요. 웬만하면. 예.
자, 오순절날 성령이 임하셨어요. 근데 기도할 때 열흘 동안 기도하면서 성령이 임하셨어요. 그런데 만약에 예수님의 제자들이 예수님의 십자가 부활이 있기도 전에 만약에 100일 동안 금식 철야하면서 기도했다면 성령이 임하셨을까요? 안 임하셨을까요? 안 임하셔요. 그거는 십자가 부활 이후에 성령이 임하시는 거지. 아직 십자가 사건도 없고 부활 사건도 없는 상태에서 자기 그냥 막 예약고 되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예수님 당시의 사람들에게, 종교인들에게 계속 이야기하신 거예요. 지금이 무슨 시대냐를 알아라 그래요. 지금이 무슨 시대냐를 알아라는 거예요. 지금 하나님이 저 역사를 인도하시고 계시는데 지금이 영적으로 어떤 시대인가를 알고 하나님의 계획을 알고 기도해야 돼. 그러면 우리가 하나님의 계획을 어떻게 하는가? 여러 가지로 할 수 있어요. 우리는 하나님 성경을 연구하면서도 알기도 하고요. 기도하면서 하나님의 인도를 받기도 하고요. 또는 정말로 앞서간, 영적으로 앞서간 분들이 이렇게 하는 것을 알 수 있고, 시대적으로 우리 교회를 향하신 하나님의 계획이 무엇인가? 지금 이 시대 속에서 하나님께서 이 시대적인 뜻을 이루어야 되는데 내가 뭘 하기를 원하신가? 그걸 맞춰가면서 그것에 초점을 두고 거기에 따라서 물질을 구해도 구하는 것이고, 건강을 구해도 구하는 것이고 그러는 거죠. 그렇다면 이 시대에 지금 가장 중요한 하나님의 뜻은 무엇일까? 사람에 따라서 진단하는 게 다르고 다 다릅니다. 그러나 제가 지금까지 종합해 볼 때, 제가 진단하기 때문에 꼭 맞는 것은 아닙니다. 그러나 제가 생각할 때는 제 생각으로는 80%는 맞는다고 생각하고 조금 점수를 더 주면 90점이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그것이 무엇이냐? 한국의 가장 시급하고 한국의 가장 시급한 것은 하나님의 중요한 계획은 영혼을 구원하여 교회를 회복시키는 것입니다.
아멘.
지금 교회가 다 무너지고 있잖아요. 앞으로 와르르 무너질 거거든요. 그럼 무엇으로 교회를 회복시킬 것인가? 회복시키는 거 아니에요. 근데 주로 지금 한국교회에서 나오는 소리가 윤리를 부르짖고 있습니다. 그것이 아니고 영혼을 사랑하는 십자가의 사랑의 회복, 부활의 능력의 회복, 그거 있어야 되는데 그게 십자가 부활로 돌아가자 그래야 되는데 윤리로 돌아가자 그래버리는 거예요. 윤리는 어디나 있는 것이고 십자가와 부활이 있으면 윤리는 따라오게 돼 있다고 이게. 그래서 십자가와 부활의 실제적인 표현이 뭐냐? 그것이 영원 사랑이고 영원 구원이에요. 이론으로만 십자가 부활 외친다고 되는 게 아니에요. 지금 죽어있는 영혼을 향하는 하나님의 사랑, 그 십자가 사랑이지 뭐예요. 내 희생, 내 헌신, 내가 얼마나 어려워도 그 일을 현실 속에서 십자가의 사랑을 이루어내는 것이 무엇이에요? 영혼을 위해서 기도하는 것이고 영혼을 찾아가는 것이고 영혼을 섬기는 것이고, 예. 어떻게든 영혼이 예수 그리스도를 만날 수 있도록 내가 도와주는 거죠.
아멘.
실제적으로 그렇게 하는 거죠. 실제적으로.
그래서 그것이 저는 그래서 우리의 영적인 이것을 통해서 교회들이 나가야 될 방향을 지금 빨리 회복하는 것이 저는 하나님의 가장 중요한 계획이고 뜻이라고 믿습니다.
아멘.
이 일을 향해서 나가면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때 우리의 기도 속에 놀라운 일을 진짜로 우리 온 교회가 한마음이 돼서 정말로 진짜로 예, 말로만 하는 거 말고요. 진짜로 우선순위가, 삶의 우선순위가, 삶의 목적이 그렇게 진짜로 나가기만 하면 놀라운 하나님의 기적은 우리의 삶에 나타난다고 확신합니다.
아멘.
두 번째로 간절한 기도입니다. 시작! 간절한 기도입니다. 간절한 기도. 자, 23절, 24절 있습니다. 여러 해 후에 애굽 왕은 죽었고 이스라엘 자손은 고역으로 인하여, 고된 일입니다. 고역으로 인하여 탄식하며 부르짖으니 그 고역으로 인하여 부르짖는 소리가 하나님께 상달한지라. 그 다음에 그 고통 소리를 들으시고, 고통 소리, 탄식하는 소리, 고통 속에서 괴로움 속에서 막 지금 부르짖는 소리가 나는 거죠. 그러니까 이거는 그냥 들으시면 좋고요, 안 들으셔도 되고요, 뭐 그러는 것이 아니고 정말로 이거 안 들어주면 큰일 나는데 하는 막 간절함이 진실로 간절함이 드러나는 기도. 간절이라는 단어가 뭐예요? 간이 저리도록 하는 기도다 그 말이요. 네? 저 이렇게 기도를 해줘서 좀 힘들대요. 힘들다고. 목사님 됐어요. 갈래? 아니 지금 허리 좀 저린다고. 간이 저리도록 기도해야 된다. 이게. 그것이 외적인 상황이든 내 성향이든 상관없이 정말 간절함이 들어야 된다. 기도 속에는. 기도를 하는데 간절함이 들어야 된다고. 지금 세계적으로 이렇게 쭉 살펴봤을 때 하나님의 외적으로요. 실제적인 기적이 많이 나타나는 것은 못 사는 나라와 잘 사는 나라에 있을 때 못 사는 나라들이 훨씬 지금 많이 나타납니다. 어마어마한 기적이 나타납니다. 엄청난 기적이 나타납니다. 근데 잘 사는 나라에서는 기적이 잘 안 나타납니다. 왜 그럴까요? 여러 가지가 이유가 있을 텐데요. 그 중에 하나가 뭐냐면 잘 사는 나라에 사는 사람들이 웬만한 것들은 돈으로 다 해결돼요. 사람이 자기 노력 가지고 해결될 게 많아요. 근데 못 사는 나라는 노력해도 안 되는 게 너무 많아요. 그러니까 어떻게 해요? 아, 하나님밖에 없습니다 하고 모든 것을 하나님께 인생을 걸어버려요.
아멘.
이거 아니면 안 됩니다 하고. 근데 우리는 돈 주면 병원도 있고, 돈 주면 뭐 사람도 움직일 수 있고, 뭣도 움직일 수 있고, 이게 되니까. 그러니 어떻게 하면 이렇게 수단을 부리면 좀 되는가? 간절한 게 아니고, 에이, 좀 들어주시면 감사하고, 기도 들어주시면 감사하고, 안 들어주시면 내가 노력하죠 뭐. 이게 간절함이 사라져버리는 거예요, 지금. 그러니까 뭐가 없어요? 하나님의 초자연적인 역사하심이 싹 들어져요.
중요한 차이 중에 하나가 뭐냐면 간절함의 차이다. 우리 하나님의 계획을 한다면 우리가 해야 될 일은 기도를 하는데 그냥 대강 하는 게 아니고요. 진실로 하나님을 주인으로 하나님 예수님이 해결자라고 믿고 기도. 그것이 뭐예요? 그 표현이 간절한 기도예요. 간절한 기도.
아멘.
간절한 기도가 없는데 뭔 예수님이 구주신다. 예수님이 진짜로 해결자이신다. 그거 아니죠. 그건 아니에요. 네. 해결해주면 좋고요. 뭐 그냥 쉽게 그냥 기도해서 되는 것이지만 그냥 쉽게 해결을 그렇게 하면 되고, 그러면 좀 뭐 다 다른 것으로 해결해 볼래요. 내가. 그러니까 걱정하지 마세요. 하나님 들어주시면 감사하고요. 안 들으셔도 내가 다 해결할 길이 있어요. 그러니까 걱정하지 마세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그러면 그럼 나는 뭐 없어도 되는 별 볼 일 없냐? 그래서 어쩌다 한 번씩 해주시고 잘 안 해주시죠. 간절함의 기도, 간절함의 기도, 간절함의 기도가 뭐예요? 내 입술로 하는 기도예요? 입술로 해요. 입술로 해요. 또 무엇으로 기도해야 될까? 생각으로. 내 생각이 가 있어야 돼요. 기도할 때만 잠깐 있는 게 아니고 내 생각이 거기에 가 있어야 된다고 해요. 그것이 간절한 기도예요. 또 간절함이 정말로 간절하다면 어떻게 있어요? 늘 그것을 생각할 뿐만 아니라 하나님을 생각할 뿐만 아니라 늘 행동으로 기도해요. 행동으로. 네? 예를 들면 어떤 사람이 지금 내가 2억이 부족해갖고 우리 집안이 지금 완전히 박살나게 생겼다. 그런데 어떤 사람이 내가 가서 한 열흘 동안 무릎을 꿇으면 틀림없이 무릎 꿇으면 이 사람이 2억을 해준 것이 틀림없다. 저 믿으면 자, 한번 가서 무릎 꿇고 한 시간 동안 무릎 꿇으면서 해주세요 했어요? 안 해줬어요. 그러면 그래도 열흘 동안 2억을 해줘가지고 우리 가정이 지금 완전 파산 직전에서 살아난다고 하면 열흘 동안 가서 한 시간씩 무릎 꿇을까요? 안 꿇을까요? 그렇겠죠. 생각만 하고 전화를 해야지. 아, 좀 해주세요. 그리고 끊어버리고. 저는, 아이, 좀, 그거 안 해주세요. 좀 해주세요. 사람이 그럴 수 없잖아요. 해주세요. 그럼 끊고, 그러겠어요? 찾아가서 무릎 꿇고 하겠어요? 무릎 꿇고 하겠죠. 행동하겠죠. 전화로만 그냥 끝내고 그냥 잠깐 가는 게 아니고. 그래서 하나님을 향해서 우리가 기도 중에 제가 참 기도 가지고 연구하면서 제가 그 생각을 많이 했거든요. 근데 왜 그럴까? 그 중에 하나가 뭘까? 이게 잘 안 되는 것이. 왜 하나님께서 알게 하신 것이에요. 진심이라면, 정말로 간절함이라면, 정말로 간절함이라면 삶으로, 행동으로 기도해야 될 게 아니냐는 말이죠.
아멘.
말로만 입술로만 딱 던져놓고 기도가 되냐 안 되니, 그것은 실제로 행동이 안 나온다는 것은, 삶이 그게 안 나온다는 것은 뭐냐면 하나님의 우선순위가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우선순위에서 벗겨나시면 그 다음에 하나님 역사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내가 기도해도 필요 없네 이렇게 얘기했던 거죠. 기도하면 하나님은 그 자리에 임재하십니다. 반드시 하나님의 때 하나님의 방법으로 이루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행동으로 기도. 그 다음에 또 하나 있어요. 그것이 뭐냐면 그냥 시도 때도 없이 그냥 계속 기도. 시도 때도 없이 기도합니다. 시작. 시도 때도 없이 기도합니다. 시도 때도 없이 그냥 진실하게 하나님의 늘 기도 가운데 들으신다고 정말 믿는다고 임재하신다고 믿는다면 오늘 시도 때도 없이 계속 기도합니다. 몇 번 해보고 마는 게 아니고요. 계속. 예수님께서 기도를 낭망하지 말고 실망하지 말고 기도가 이루어지지 않는다고 실망하지 말고 얼마나 여러 번 말씀 인내하며 꾸준히 계속 그런 말씀 얼마나 많이 하셨어요. 그것이 필요하나요? 내 때와 하나님의 때가 다르기 때문에 그래요. 하나님의 계획과 내 계획이 다르기 때문에 그래요. 오늘 또 제가요 새벽에 차를 타고 새벽에 딱 나오면서 어떤 생각을 했냐면, 야, 본래 제가 주공 1단지 106동 1102호에서 16년을 살았잖아요. 만 16년. 그러다가 이제 집을 판다고 그래서 그냥 저는 있는 게 좋으니까 집을 판다고 그래서 제가 우리가 그냥 사버리자. 그때 1억 7천을 사거든요. 그러니까 뭐 저 월세 내고 있는 거나 저 하는 거나 똑같아요. 그래서 살려고 딱 예, 지금 막 우리 운영위원회 좀 또 재정팀장 말씀을 드리고 그런 상황에서 그 위층에 있는 사람이 그냥 벌컥 사버렸대요. 아우, 왜, 이거 뭐야 정말. 막 그래 속이 상했어요 제가. 큰 속이 상했는데 오늘 새벽에 딱 오면서 야 정말 주공 1단지 안 살고 이건 죄송합니다. 주공 1단지. 왜냐하면 지금 현대 살면서는 지하에다가 3층에 사니까 온도가 뭐냐면 9도예요. 9도. 나올 때 온도가 9도예요. 근데 영하 10도일 때는 안에 딱 차 타고 들어가면 그냥 거기서 영하 10도잖아요. 주공 1단지는 지하 주차장이 없으니까. 아이고 다시 지하 주차장 없는데 살아라고 못 살 것 같은 이 생각이 나요. <laughs> 죄송합니다. 야, 그때 응답 안 된 것이 하나님의 굉장히 <laughs> 사랑하시는 하나님의 이거 지금 2년도 안 되고 1년도 안 돼서 제가 깨달은 하나님의 사랑이에요. 내 뜻대로 안 되는 문제가 아니에요. 하나님의 계획은 그거 하나님의 이 사이즈가 크시기 때문에요. 지금 안 해주신 게 안 해주신 게 아니고 더 큰 거 해주시려고 그러는 거죠, 지금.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임재하십니다.
그래서 우리는 두 가지여서 하나님의 계획과 간절한 우리의 기도 두 가지가 만나야 돼요. 하나님의 계획은 없는데 간절한 기도만 있다. 거의 효과가 없어요. 기도해도 안 들려줘. 안 열어줘. 그러면 그거는 이제 실망하는 거죠. 또 하나님의 계획이 있어요. 그런데 간절한 기도가 없다. 어떻게 될까요? 기도하는 자를 통해서 하나님이 이루셔요. 기도를 빼버리면 하나님이 이루셔요. 그리고 하나님이 약속이 있다더니 어떻게 되고 간절함의 기도가 없고 간절함의 기도. 아니 하나님 약속을 하셔놓고 왜 안 돼? 된다고도 왜 안 돼? 간절함의 기도. 그러면 하나님의 때 하나님께서 놀라. 그러니까 두 가지 합쳐야 되는 거예요. 전기가 플러스 마이너스 만나면 팍 치잖아요. 그래서 오늘 제목을 기도의 스파크. 예? <laughs> 일어나야 된다. 역사가 일어나야 된다. 역사. 예? 그래서 우리가 손을 놓으면 하나님의 약속, 그 다음에 우리의 간절한 기도 할 때 뭐예요? 소리가 난다 이것이요. 역사가 일어난다 이것이요. 예? 히브리 4장 2절은 그냥 하나님의 약속이 있다고 다 되는 게 아니고 믿음, 우리 쪽에서 표현하는 믿음이 뭐냐? 그 믿음이 간절한 기도로 표현되는 것이다. 예? 그래서 정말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의 임재를 우리의 생각 속에서 경험하고, 생각의 천국이 이루어지고, 우리 마음속에서 경험해서 마음의 천국이 이루어지고, 우리의 삶 속에 경험하셔서 삶의 천국이 이루어지고, 우리의 사역의 맘 열려지는 사역의 천국이 이루어지고, 복이 있기를 바랍니다. 눈 감고 고개를 숙이고.